계양구는 지난 십이일 전남 화순군 금호 화순리조트에서 열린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십구 년 지방재정개혁 지방세 분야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번 발표대회는 전국 자치단체에서 제출된 지방세 분야 우수사례 가운데 행정안전부의 일 차 서면심사를 통과한 스무 건의 우수사례가 발표돼 여덟 개 자치단체가 수상하였는데 그중 계양구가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계양구는 총수익 스왑 연구를 통한 지방세 탈루세원 발굴이라는 주제로 국내 굴지의 대기업을 대상으로 기획세무조사를 추진하여 총 사백사십육억 원의 탈루세원을 추징한 사례를 발표하였습니다. 최우수상을 수상한 계양구는 다음 달 십칠일 열리는 지방재정개혁 우수사례 최종 결선에 진출해 일억 오천만 원의 예산 인센티브를 확보함은 물론 오억 원을 받는 대통령상 수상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.